설계의 안전성 검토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설계 안전성 검토 관련 법령을 소개하겠습니다. 설계의 안전성 검토는 건설기술진흥법 제육십이 조 제십팔 항과 동법 시행령 제칠십오 조 이에 근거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건설안전을 고려한 설계가 될 수 있도록 시공 중 위험 요소를 사전에 발굴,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여 저감 대책에 반영함으로써 위험 요소를 설계 단계에서 제거, 저감하는 활동입니다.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 제구십팔 조 제일 항에 따라 안전관리계획을 수립해야 하는 건설공사 중 발주청 발주공사일 경우 설계의 안전성 검토를 해야 합니다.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검토 의뢰 시기는 실시 설계 약 팔십 퍼센트 단계에서 실시하는 것이 원칙이나 발주청에서 별도로 정할 수 있습니다. 발주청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공기업이 아니더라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발주청의 범위 확인이 필요합니다. 총공사비가 백억 원 미만인 건설공사, 재해 복구 등 긴급히 시행하여야 하는 공사 등은 시행과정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기재된 법령을 참고해 주십시오. 설계의 안전성 검토 수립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하게는 시설물안전법에 따른 일 종, 이 종 시설물, 지하 십 미터 이상을 굴착하는 건설공사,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 제백일 조 이, 제일 항의 가설구조물을 사용하는 건설공사 등이 있습니다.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 제백일 조의 이에 해당하는 가설구조물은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비계, 높이가 오 미터 이상인 동바리, 높이 이 미터 이상인 흙막이, 지보공 등이 있습니다. 검토 결과는 건설공사 착공 전 건설공사 안전관리 종합정보망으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설계의 안전성을 검토하지 않은 경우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설계의 안전성 검토 결과를 미제출 또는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종합정보망에서 이루어지는 검토 의뢰와 결과 제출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시 설계를 하며 도출된 위험 요소를 바탕으로 설계자가 설계안전검토 보고서를 작성하여 발주청에 제출합니다. 발주청은 설계안전검토 보고서를 종합정보망을 통해 국토안전관리원으로 검토 의뢰합니다. 국토안전관리원은 접수한 보고서를 이십 일 이내 검토하여 의견을 발주청으로 회신합니다. 발주청은 검토 의견을 참고하여 검토 보고서를 승인한 경우 종합정보망을 통해 결과 제출하고 보완 작성하여 국토안전관리원에 재검토 의뢰할 수도 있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에서는 결과 제출된 내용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여 제출 완료 또는 보완 요청을 합니다. 설계 안전성 검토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